영수야! 영수야!
많이 그리우시죠?
칠십 년 세월인데 어제 일처럼 또렷하네요. 영수는 고향 함경도를 떠나 서울에서 공부를 했던 똑똑한 친구였지요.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사투 중인 국군을 따라 우리는 교복 위에 총을 맸어요. 빗발치는 총탄에 눈앞이 아득했지만 그거 하나는 분명했지요. 나라를 지켜야 전우도 가족도 지킬 수 있다는 거. 우리는 두려움을 무릅쓰고 싸웠어요.
이야, 그림 잘 그린다? 나도 한 장만 그려주라.
그래 그래. 대신에 내가 너보다 먼저 죽으면 이 편지 우리 오만이한테 꼭 좀 전해주라.
알았다. 알겠어. 근데 뭐 그럴 일 있겠냐? 알아서 같이 가자.
그래, 꼭 같이 살아서 돌아가자.
힘들 때마다 우린 고향을 생각했어요.
같이 돌아가자는 두 분의 다짐은 어떻게 됐나요?
친구의 편지만 겨우 가져올 수 있었어요.
예!
전쟁은 끝났지만 나는 영수를 이름 모를 산하에 묻어야 했어요. 살아남은 우리는 먼저 간 이들의 몫까지 열심히 살았어요. 폐허 위에서도 할 수 있다는 믿음 하나로 밤낮 없이 일했지요. 나날이 성장하는 조국을 보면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어요.
할아버지 덕분입니다.
앞으로 남은 할아버지 꿈은 무엇인가요?
북에 있는 영순의 가족에게 하루빨리 편지를 전해주는 것. 그리고 산하에 잠든 전우 마지막 한 사람까지 명예롭게 돌아오는 것이지요.
저도 할아버지의 꿈에 함께하겠습니다. 칠십 년간 애쓰신 할아버지의 노고를 기억하고 다가올 새날을 위해 평화의 씨앗을 틔워가겠습니다. 그럼 머지않아 그 편지를 전할 날이 오겠죠?
그래요. 평화의 한반도가 현실이 될 날은 반드시 올 거예요.
지켜주신 칠십 년, 평화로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